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쩌다가 제가 이쪽 양정 거제리를 지나갈 때에는 거양교를 바라보면서 늘 기도하곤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새는 참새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새를 참진짜 써서 참말새라는 이름으로 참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만일 이 세상에 참새가 사라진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천구백오십팔 년도 중국 모택동이 농촌 시찰을 할 때에 곡식들을 참새가 쪼아먹자 한마디 했습니다. 저 새는 해로운 새다. 한문으로 해조. 그랬더니 이 절대 권력자의 말 한마디에 바로 전국에 참새 박멸 운동 본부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전국적으로 참새 박멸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상과는 다르게 참새가 사라지자 해충들이 많이 이렇게 창궐해서 농작물이 초토화되어 버렸고요. 그 후 중국에서는 삼 년 동안 삼천만 명이 굶어 죽고 말았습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또 되지 않느냐의 시각에서 보면은 참새는 해로운 새가 맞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자연과 인간에게 이로움을 주는, 복을 주는 새였던 것입니다. 자연 생태계를 살리고 그리고 생명을 주는, 유익을 주는 새였습니다. 형제 여러분, 지금 예배드리는 시간이 손해이고 낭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나의 생명을 살리고 교회에 생명을 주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혹시 교회에 또는 모임에 참새처럼 저 사람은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도 하나님과 교회와 우리 모임에 소중한 사람이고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에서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한 참새는 참새로 유지가 될 거고요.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또 교회에 필요한 존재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가 모두 하나 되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초대교회도 각 교회마다 나름 문제가 있었고요. 현존하는 모든 교회에 완벽한 성자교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 하나 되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사람들 중에서 아, 저 사람은 잘 맞는다. 삼남성이나 또 여돈들에서도 잘 맞는 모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우리가 주변에서 참 저 부부는 참 잘 맞는다 하는 부부를 보면은요, 서로를 받아주기 때문에 잘 맞는 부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편의 시든 가슴, 또 멍든 마음, 또 상처받은 그 마음들을 누군가 남편 아내가 그를 이렇게 등에 업어주면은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는 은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나가 들어가신 것은 나와 다른 사람을 생각이 일사불란이 아니고 잘 받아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뒤에 칠 절에 보니까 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었듯이 우리 성도가 서로 받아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가 되려면은 누가 먼저 받아줘야 됩니까? 근데 이런 그 이 우선 싸움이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 허물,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강한 자가 조금 약한 자를 받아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만약에 비행기 타고 가다가 이 비상사태가 벌어져서 산소 마스크가 내려오면은 부모와 아이 중 누가 먼저 쓰라고 고민하지요? 부모가, 강한 부모가 써서 살아남아야 약한 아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강한 자가 쓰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회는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다 혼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누가 믿음이 강한 자입니까? 어떤 사람이 믿음이 강한 자입니까? 오늘 로마서는 이방인 성도들이 우리가 믿음이 강하다고 말씀합니다. 유대인 출신 성도들은 율법의 조문에 얽매여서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약한 성도가 되고 말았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부활의 믿음을 갖는 사람이 강한 자입니다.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끝까지 긍휼하신 그 사랑을 믿는 성도가 강한 성도입니다.
특별히 또한 구원과 영생을 확신하는 성도가 믿음이 강한 성도입니다. 긍휼의 사랑, 주님이 항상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 이 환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불쌍히 여기다가 한문으로 긍휼의 사랑입니다. 이 히브리어로 라함, 라함이죠. 라함이라는 것은 태아를 품고 있는 엄마 모태 그 몸을 말합니다. 엄마의 모상에는 안에 있는 태아를 보호하고 사랑하며 지켜줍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엄마의 모태가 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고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삼세라고 하지요. 인생은 세 번 산다. 엄마 몸 안에서 세상에 나와서 그 다음에 영원한 나라로 가게 되는데요. 아이가 참 하나님의 창조가 신기한 게요. 몸 안에서는 어떻게 호흡합니까? 태아가 엄마의 탯줄로 호흡하는데 밖에 나오면은 즉시 어떻게 되죠? 코로 호흡하는 신미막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살아서 코로 호흡하는데 내가 죽으면은 어떻게 된다고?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호흡하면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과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탯줄이 아닌 십자가 사랑으로 연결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무엇도 엄마의 모태에서 아기가 떨어질 수 없듯이 우리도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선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믿음이 강한 자가 어떻게 약한 자를 담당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담당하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 얘기에서 이 담당하다, 담당하다는 것은 이 멜담자, 짐을 져 나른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이 약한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내가 짐을 대신 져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절 삼 절에 우리가 잘 찬양 있잖아요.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우리 남의 짐을 지는 그 은혜를 오늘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성경에서 이렇게 담당하다, 남의 짐을 진다는 사건이 나올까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성전 미문에 날마다 구걸하는 한 걷지 못하는 장애인이 나옵니다. 베드로 요한이 그를 바라보고 일어나 걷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자 그가 일어나 걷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그러면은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날마다 성전 문 앞에 앉아서 구걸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누군가 날마다 그 사람을 메고 왔다, 메고 왔다. 이 메고 왔다는 헬라어가 오늘 본문 나오는 약점을 담당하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메고 오는 것, 이것이 오늘 약점을 담당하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약점을 담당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내 힘으로 당신 또는 집사님 그 허물, 잘못을 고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부부간에, 성도간에 때론 갈등이 생깁니다. 그 중에 보면은 내가 사랑해서 그 단점, 약점을 고치려고 이렇게 열심을 내고 간섭하다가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약점을 지적하고 고쳐주는 것이 약점을 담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미문에서 구걸하던 장애인의 친구들이 약점을 담당한 것은 그가 걸을 수 없는 친구를 메고 성전 미문 안에 앉혀 놓았습니다. 즉, 걷지 못하는 장애인의 그 다리를 고쳐주는 것이 약점을 감당한 것이 아니었고요. 그 사람을 성전 앞에, 교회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약점을 담당하는 내용입니다. 내가 그 사람 성격을, 실수를 또 잘못을 고치려는 노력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래도 교회 와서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듣도록, 찬양하도록 데려오는 것, 도와주는 것, 나 때문에 기분 나빠하다고 교회 안 가, 그래 되지 아니하도록 이렇게 모셔오는 것이 약점을 감당하는 내용입니다. 교회 안에 안 나려 하는 자녀들이 있어서 걱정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런 자녀, 가족 또는 회원들이 있습니다. 즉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믿음의 자리로 나오게 하려면은 인내하며 잘 섬기라고, 받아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약자를 맨날 나만 참고 섬기는 것이 손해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강한 성도들이 약한 성도의 짐을 져주면은 내 신앙이 더 깊어지고 강해지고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이 약한 약점을 담당하는 것이, 계속하는 것이 내 믿음의 성장 강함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한두 번 우리가 참고 용납하다가 같은 실수가 잘못이 반복되면은 뚜껑 열린다고요. 인내가 한계에 느끼게 됩니다. 남편들이 처음 운전 배운 아내를 이게 운전 도와주려고 하다가 처음에 웃으면서 갔다가 어떻게 나와요? 싸우고 욕하고 더럽다 안 한다고 뛰어나오는 아내가 많대요. 그러니까 이 그냥 내가 즉석에서 이렇게 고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약한 자는 우리가 계속 상당한 시간을 가지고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내, 나를 이렇게 참아주시고 나에게 때를 따라 말씀으로 사람을 통하여 성령으로 찬양으로 이뤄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내와 위로를 받은 성도는 이 절에서 형제 간에 약한 점을 담당하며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성경 있으신 분 이 절 다 같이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이 절 시작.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할지니라. 아멘. 서로가 연약함을 담당해 이웃을, 이렇게 성도를 기쁘게 해주어야 믿음도 세워지고 가정도 세워지고 교회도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다 함께 세워져가는 공동체입니다. 한 사람만 바로 크게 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은 교회를 떠나서 혼자 하는 가난한 성도, 신앙 성장하기 어렵고요. 신앙이 건실하게 세워지기도 어렵습니다. 우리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 축구, 특히 유럽 축구, 유럽 축구를 무슨 축구라고 말합니까? 빌드업, 빌드업 축구라고 말합니다. 열한 명의 선수들이 골을 넣으려고 서로 이, 이 하나의 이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을 골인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이 절 덕을 세우라여 영어 성경에 보니까 build up입니다. Build up. 성도들이 서로 협력해서 build up 세워나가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교회는 공동체 신앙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거양교회에서 받은 많은 은혜와 그 사랑과 그 감사를 기억합니다. 지금도 생생하게 당시 함께 하신 분들의 그 표정도 선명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에 우리 그 당시 구역장 권사님들 교회 나와서 성경 공부하고 기도한 다음에 그다음에 전심으로 함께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다 기억나는 것은 이 조그마한 텃밭에서 만든 고추, 상추, 그래서 점심을 아주 맛있게 먹. 제 집사람은 지금도 아, 거양교회 그 고추, 음? <laughs> 자기는 고추 맛을 거양교회에서 알았대요. 정말 그 자그마한 텃밭에서 얼마나 맛있게 했는지요. 그것 너무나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그리고 이 구역 식사한 다음에는 각자 그 식구들, 결석하는 분들, 몸 약한 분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심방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녁에 금요 구역 예배를 마친 다음에 다시 다 교회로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뜨겁게 심야기도 하고 이렇게 돌아가셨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해당적으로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 당시 권사님, 집사님들이 약자로 보입니다. 근데 신앙적으로 보면은 강한 자가 되어서 선을 지르고 덕을, 덕을 세워 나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봉사하다가 비방을 받거나 또는 시험을 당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가족들에게도 잘해줬는데 또 시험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성령으로 힘써서 이웃을 기쁘게 하고 세워가야 할 근거를 제시합니다. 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비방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신 주님도 비방을 받으셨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의 그 모습을 생각하고 때로는 억울한 비판과 비난을 받을지라도 이웃에게, 그 성도에게 유익이 되도록 섬기고 세워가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사람은 대개 가슴이 따뜻한 사람을 원하고 좋아합니다. 가슴이 따뜻한 사람 너무나 귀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가슴이 따뜻하려면은 누구를 안아야 됩니까?
나보다 앞에 있는 사람을 안아야 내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성경은 등이 따뜻한 사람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 등이 따뜻하려면은 나보다 못한 사람, 약한 사람, 내 뒤에 있는 사람을 업어야 내 등이 따뜻해지고, 그러면 그 사람도 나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에 나오는 애화가 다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인도의 썬다싱이 이렇게 전도하러 가다가 눈이 많이 오는 날 힌두교인과 같이 걸어가다가 한 사람이 추위에 떨어져 이렇게 어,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 썬다싱은 그 사람을 업고 낑낑거리며 걸어가면서 추위에도 땀이 나고 그 사람은 내 등에 땀을 통해서 그 사람 가슴이 온기가 와서 살아나게 되었는데요. 추운 날 그 사람 메고 가다가는 다 같이 죽는다고 앞서가던 그 힌두교인은 저 앞에서 그만 쓰러져 죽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등이 따뜻하면은 나와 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런 애화입니다. 제가 거양교회 떠난 지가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 저를 기억해 주신 우리 거양교회, 우리 삼남교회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전 지금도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그분들의 모습, 사랑, 목소리, 은혜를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저희 목회 사역은 거양교회에서 받은 사랑을 바탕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작지만은 행복한 성도, 교회 오는 것이 최고의 기쁨이라는 생각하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고 섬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순종해서 지난 삼십 년 동안 틈틈이 이 선교사님들이 안전상 갈 수 없는 그 어려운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우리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힘썼습니다. 세월이 지났어요. 여러분, 저도 지난 연말에 은퇴하고 충북교 원로 목사가 되었습니다. 아마 거양교회에서 안수받은 목사 중에서 최초의 원로 목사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시간이 좀 있어서 지난 일월부터는 더 어렵고 또 열악한 곳을 목회하는 농어촌 이주민들 교회에 찾아가서 예배드리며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작고 부족한 제 신앙의 등이지만은 누군가에게 따뜻한 등이 되어 주고자 하는 소망을 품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이라고 나옵니까? 사 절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성경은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된 것이라고 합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었지만 인내로 십자가 지셨고요, 나중에 부활해서 우리에게도 부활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약한 자를 감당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위로하고 인내하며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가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하면은 어떻게 해요? 지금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이고 어느 세월에 저 사람이 그렇지만은 그 약한 자의 변화될 것을 소망하면서 담당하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기도와 섬김은 여러분 소망을, 열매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소망의 하나님을 강조합니다. 뒤에 십삼 절에도 하나님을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 소망, 무슨 소망을 주셨습니까? 산 소망을, 살아있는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다 이름이 있습니다. 이 그리웠던 우리 정덕식 장로님, 김상훈 회장님, 이승보 우리 임원 너무 반가워요. 아내분이 옛날에 기도하는 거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다 들어주셨어요. 자, 우리 각자 이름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 부를 때 집단으로 안 불렀어요. 반드시 지명하여 이름을 불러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를 부르실 때 각자 이름을 부르면서 삭개오야, 베드로야, 요한 불러서 이렇게 글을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한문에 보면은 성경에 나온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 그 애화를 들어보면은요, 이 밥 먹는 거, 식사, 밥 식자, 밥 식자, 여러분 식사, 밥 식자는 어떻게 되어 있지요? 사람 인변에 어질 양자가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밥 한 끼도 양심적으로 먹고 양심적으로 재배하고 양심적으로 물건 팔아서 먹는 게 식사라는 의미이지요. 그런데요, 이름, 성명할 때 이름, 이름 명자, 이름 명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저녁 석자에다가 입구자, 한문의 입구자는 사람을 의미하지요. 저녁에 사람을 부르는 것이 이름, 사람 이름을 위해 지었다고요? 저녁에 부르려고요.
어릴 때 밖에 놀다가 저녁이면 엄마가 누구누구야 하면은 다 놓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도 때가 되어 인생의 저녁이 되면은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 이름을 부르면은 영원한 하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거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삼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실 그날까지 믿음이 약한 약점과 짐을 잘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자리에 없는 회원이나 가족을 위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인내하며 기도하고 여러분 위로하며 소망 가지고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는 다른 종교 없는, 모든 종교에 있는 주문이 없습니다. 다른 종교는 주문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주문을 외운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나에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신이 없다는 거예요. 또 내가 귀 기울여 들어야 할 말씀이 없기 때문에 내가 자꾸 주문하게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분명히 특별히 말씀합니다. 이 절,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형제 여러분, 십자가 사랑 안에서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정이 따뜻한 사랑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이웃을 기쁘시게 하고 여러분 주의 뜻 선을 이루고 신앙의 덕을 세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거양교회는 이 은혜가 아마 더해질 것입니다. 모든 성경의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작은 천국 이루어가는 거양교회와 여러분 그 모임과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허물과 약점과 잘못을 십자가 사랑으로 받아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남의 허물, 잘못을 잘 감당하는 정이 따뜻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 있는 곳이 작은 천국이 되고 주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